캠브리지의 김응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캠브리지의 김응수입니다. 오늘은 병원 일 끝나고 런던 바비칸홀에서 하는 공연을 하나 보러 왔어요. 바비칸홀에 도착을 했습니다. Welcome. 여기가 이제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거주해 있습니다. 지금 music director는 사이먼 래틀 경이 하고 있네요. 그 외에 비비씨 심포니 오케스트라도 하고 있고 엘에이 필하모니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일찍 와가지고 사람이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이게 이제 카페가 있고요. 옷을 맡기는 클럽이 있네요. 그냥 바닥에 앉아도 되거든요. 아, 오늘 공연은 크게 세 곡을 연주를 해요. 첫 번째는 어, 쇼스타코비치 교향곡 팔 번. 두 번째로 이제 구스타프 말러의 부인으로 알려져 있죠. 알마 말러의 가곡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바스찬 파골룬드라고, 이거 좀 어려워요. 처음 아마 초연으로 알고 있는데 워터 아틀라스라고, 제가 이걸 들어보려고 애플 뮤직이나 있는데 찾아봤거든요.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굉장히 이제 최신, 이제 최초의 공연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제 비비씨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담당을 하고요. 지휘는 핀란드의 유카페카 사라사테가 이제 합니다. 자, 바비칸 센터는 영화관도 있고 공연을 할 수 있는 공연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주 무대로 쓰는 오케스트라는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 비비씨 심포니 오케스트라 두 심포니가 여기를 주된 무대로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제 지어졌어요. 그때 이제 특별하게 꾸미지 않고 기둥이나 천정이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죠. 건물이 밖에서 봐도 이렇게 막 멋지진 않아요. 처음에 짓고 말도 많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또 뭐 그런 게 또 멋스러움이라고 그럴까, 이렇게 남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공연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제 자리는 제이 십칠이에요. 사실 이제 지금 앉은 자리가 이십오 파운드 하는 자리예요. 사만 원 정도. 원래 이제 저쪽 중앙이 좋지만 소리로 따지면은 약간 떨어지는 게 좋지만 가까이서 한번 봐보려고 일부러 이쪽으로 구했습니다. 오늘은 곡이 어려서 그런지 많이들 안 서 있네요. 아, 지금 인터미션 시간이라 이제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어려워요. 무슨 뭐 영화음악 같기도 하고, 그래도 그 말러의 가곡은 괜찮았어요. 쇼스타코비치를 기대하면서. <laughs> 쇼스타코비치도 어려워요. 아, 오늘은 전부 이제 내용이 다 어려운 것만 들었습니다. 다음에 베토벤 교향곡을 한번 엘리엇 가디너가 와가지고 그걸 보려고 그러는데 그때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바티칸에서 김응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캠브리지의 김응수입니다. 아, 오늘은 영국의 유명한 미술관인 테이트 모던에 나와 있습니다.
테이트 모던은 뭐 입장료는 이제 무료고요. donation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Free display가 있고요. 돈을 받는 것도 있습니다. 보니까 백남준 씨 작품은 십삼 파운드를 받고 있네요. 멤버십을 하게 되면 일 년에 칠십팔 파운드인데 모든 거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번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주 큰 조개하고 분수가 빌딩에 이제 가운데 있죠. 나폴레옹 같기도 하고 분수가 가슴에서 솟아나오는데요. 가방을 들고 가도 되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맡기라고 되어 있긴 한데 cloakroom이네요. May I bring that? 뭐 들고 가도 된다고 그럽니다. 뭐 맡기고 그런 거 귀찮으니까 올라가 보겠습니다. 모딜리아니 작품이네요. 크리스찬 샤드의 작품인데 자화상이래요. 특이하게 여자랑 같이 찍었네요. 아, 찍은 게 아니라 그렸네요. 몬드리안 작품이네요. 이런 추상화들이 있네요. 오, 살바도르 달리 작품이네요. 랍스터 달리. 모네 작품이 나오네요. 밖에 비가 내리거든요. 맨날 비입니다. 맨날 비. 한 층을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칠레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 게바라. 아, 현대미술은 안 해. 사실 저런 거 보세요, 저거. 어, 우리 애들이 만들어서 갖다 놓으면 쓰레기가 되고, 유명한 분이 갖다 놓으면 작품이 되는 세계입니다. 물론 피카소도 그렇고 데생이나 이런 거 하면 엄청 잘해, 아, 잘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저, 잠깐 그냥 계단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요. 느낌은 쇼킹한 감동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현대미술이라는 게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저기 십 층에 viewing level 있죠? 거기를 한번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오, 런던 이제 다 보이는. 제가 앉아있는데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공짜니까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올라왔습니다. 자, 비 오는 런던입니다. 세인트 폴 보이고요. 밀레니엄 브릿지 보이고. 어, 앞에 건물이 멋진데요? 저쪽이 이제 전시관이 하나 있는 거고, 가운데가 이제 아까 보셨던 그 분수랑 조개 있는, 뭐 이쪽이 이제 십 층까지 올라옵니다. 역시 옛날에 발전소이기 때문에 겉모양은 이쁘지 않지만 안에는 아주 공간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마셨기 때문에 한번 이곳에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Okay, hello. So I'd like the single uh, filter coffee large size, large size single coffee.
Filter coffee?
Yeah, yeah.
Uh, two pounds twenty.
Yeah. 카드를 탭하면 되죠. 항상.
작동이 안 되는데? Thank you. Have a good day. 아, 오늘의 커피입니다. 어, 자리는 없어요, 자리. 아, 여기, 여기 앉으면 되겠네요. 좀 쓰네요. 아, 오늘은 이제 테, 테이트 모던에 와봤고요. 어, 입장료는 무료지만, 어, 중간중간에 이제 특별 기획전은 한 십오 파운드 그 정도 입장료를 받고 있습니다. 현대미술 좋아하시면은 뭐 당연히 와봄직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잠깐 그냥 둘러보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영국에서 김응수였습니다.